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정말 깜짝 놀랄 순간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싶은 순간들이에요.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Just ripped off the house. I think you can't see it.
이건 아마도 대형 폭풍의 전조일 수도 있어요.
Holy shit.
순식간에 지붕들이 날아가 버렸어요. 수력 발전소에서 엄청난 홍수 방류가 일어났어요. 강한 바람과 폭우가 거리를 모두 쓸어버렸어요. 화산이 대폭발을 일으켜 흰 연기가 솟아오른 것 같아요. 토네이도가 너무 빠르게 이동해서 모든 차량이 멈춰야 했어요. 실 토네이도로 인도, 이내 모든 것이 완전히 파괴됐어요. 저게 대형 토네이도의 시작일까요? 도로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어요. 저 남자의 부엌 캐비닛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우승의 기쁨에 여성은 넘어졌을 때의 아픔을 잊었어요. 이건 정말로 대참사 공연이었어요. 아마도 그저 불운한 사고였을 거예요. 번개가 나무줄기를 완전히 파괴했어요. 이 드론의 가격을 추정해볼까요?
Challenge to blow it out. Here we go.
지금껏 본 것 중 가장 서툰 촛불 불기예요.
Knock it off. You're scaring my dog half to death.
남자가 가족 저녁 식사를 망쳐버렸어요.
Cheese pizza going now.
We need more flour.
그녀가 공을 어디로 친 거죠? 이 토네이도는 아름답지만 동시에 매우 위험해요.
남자는 새 때문에 완전히 놀랐어요. 이웃은 차 창문이 왜 부서졌는지 알게 되면 화낼 거예요. 이건 아마도 그의 동료들이 장난을 친 것 같아요. 남자는 넘어졌는데도 전화기를 놓지 않았어요.
Fully closed.
쓰나미가 지나가는 모든 것을 삼켜버렸어요. 그 소녀는 게으름의 대가를 치렀어요. 여자는 이 장난에 재미없어 보였어요. 대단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가씨들, 테이블이 무게를 감당 못해요. 사람들이 깨닫기도 전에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이 남자는 생각보다 강하지 않네요. 이 남자가 방금 한 걸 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였는데 나무 기둥이 떨어졌어요.
Bye bye, mommy. Love you. Bye.
이 상황에서 우산은 전혀 도움이 안 되네요. 이 위험한 쓰나미는 고층 빌딩까지도 파괴할 수 있어요. 비눗방울로 만든 아름다운 토네이도예요.
Oh my gosh, what is this? Oh, it's so pretty.
오븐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맛있는 식사를 원하면 남자에게 요리를 시키지 마세요. 이 남자는 진정한 거리의 예술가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고 무서웠어요. 여러분은 어땠나요?
Hold still.
이 공연은 예상과 달랐어요. 놀랍게도 다트가 남자의 머리에 붙었어요. 그녀가 공에 화풀이하는 것 같아요. 그는 너무 자신만만해서 성공했다고 생각했어요. 산사태를 직접 목격한 적 있나요?
You gotta be quicker than that. You gotta be quicker than that. There you go. There you go.
이 공연의 결과는 상상을 초월해요. 아, 정말 믿을 수 없네요. 저 염소는 뭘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장엄한 순간을 직접 목격하는 것은 정말 굉장할 거예요. 이 차는 자에게서 도망치려는 것 같아요. 소녀의 아주 서툰 모습이네요. 당나귀의 추락이 예상 밖이었어요.
그가 괜찮기를 바라요. 지금껏 본 것 중 가장 독특한 토네이도예요. 이렇게 오늘의 믿을 수 없는 순간들을 모두 보셨습니다. 어떤 장면이 여러분을 가장 놀라게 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말고 더 놀라운 컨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